신발 신고 놀러 가자.
응.
슉. 슉. 자, 발 똑바로 따. 슉. 공주 엄마 무서워. 자, 엄마 잘 도와주세요, 공주님. 알았지요? 엄마 잘 도와주세요. 자. 어휴, 자, 가자. 엄마랑 손잡고 가자. 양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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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차. <laughs> 아니, 코코. 이건 엄마 옷인데? <laughs> 아이? 까꾸. 일어나? 엄마 일어나?
아자.
아니야. <laughs>
바바.
아, 까까지. 이제 물도 마셔요.
응.
응. 자, 엄마 들고 있을게.
응.
아니야? 알았어. 용용용용용.
어?
응? <laughs>
따따따따.
재밌어요. 공주야, 그거 먹으면 안 돼. 에이, 먹으면 안 돼, 공주님.
이거.
뭐?
이거.
자. 먹고 있어요.
엄마.
어? 엄마 잠깐 요 뒤에 정리 좀 하고 올게. 혜원이 응가 냄새나 죽겠다.
아, 또 닦아줘? 자, 닦았어. 또 닦았어요, 현우. 먹어. 아, 잘 먹어. 맛있어. 최고. 해야 되나? 최고. 슉슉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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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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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코끼리가 빨개. 그 뒤에는 차로 가고요. 나란히 다리를 건너네. 아, 다리가 무너졌어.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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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덩. 다른 색깔로 한 번 더 변신. 원숭이, 원숭이, 원숭이.
마.
멍멍 강아지예요. 현이, 현이 발. 아, 발냄새. 오, 냄새. 어머머.
응.
자, 공주야 옷 입자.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빨리 옷 입어야죠. 공주 이때까지 옷 벗고 놀았으니까 이제 옷 입자. 의자라고? 아가야, 의자에 앉아서 뭐해? 부릉부릉부릉. 뚱땅 뚱땅 띵똥 띵똥. 피아노 치지 아가가.
안 가.
그만.
안 가.
싫어.
아.
싫어.
아.
싫어. 아! 너 하지마. 아! 나도. 아, 정말 다 데리고 있잖아. <laughs> 공주 깨물면 어떡해, 엄마? 어? 엄마 깨물면 어떡해?
아이고, 아이고.
혜연이가 엄마 깨물었지, 방금. 죄송합니다 해.
가자.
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준재야, 뭐 하는 거야?
가. 응.
아, 고마워요, 공주님.
아이고.
<laughs>
아빠. 엄마. 엄마, 아빠, 미. 아미. 응, 아비고.
너 엄마 머리카락 잡아 당기지 마. 엄마 아프다고. 아, 아! 하지 마. 하지 마. 누가 아 하래.
안 돼가야.
하지 마.
뭐야?
야, 누가 그렇게 성질 부리래?
진짜.
어, 오토바이 막 그렇게 달렸어. 막 부릉부릉 했어. 어, 현이 무서웠어요. 괜찮아. 어, 현이 무서웠어. 괜찮아.